으아! 저것 좀 봐. 사자가 얼룩말을 잡아먹잖아. 사자보다 센 동물은 없을 거야.
사자보다 훨씬 센 동물도 많은데?
뭐?
사자는 지상에서 센 동물 중 십일 위에 불과해.
말도 안 돼. 시비 안 해도 못 든다고?
지상 최강의 동물 베스트 텐. 십 위 불곰. 유럽과 북미 대륙에 서식하는 불곰. 불곰은 다양한 식성으로 유명해. 사람들이 기르는 농작물을 먹기도 하고 곤충이나 연어도 잡아먹지.
우와, 진짜 귀엽다.
하지만 이런 귀여운 불곰이 사람을 잡아먹기도 한다고.
뭐?
일본 홋카이도 개척 시절 예민해진 불곰이 사람들을 급습해 피해를 입힌 사건도 엄청 많아.
이 곰이 나중엔 흉폭해지는 거야? 어?
윌크 뒤에! 구 위 시베리아 호랑이. 시베리아 호랑이한텐 다양한 이름이 있는데 다양한 이유는 한반도와 중국, 시베리아를 오가는 시베리아 호랑이의 특징 때문이야.
호랑이가 사자보다 세다고?
사자뿐 아니라 불곰이나 늑대도 호랑이한텐 적수가 못 돼. 우리나라에선 멸종해서 보기 힘들다고 해.
그래, 한 번쯤 보고 싶은데.
팔 위 회색곰이라고도 불리는 그리즐리 베어. 그리즐리라는 명칭은 공포스러운, 소름 끼치는이라는 형용사에서 유래한 만큼 그리즐리 베어는 최상위 포식자야. 주식은 연어고 덩치가 큰 사슴도 사냥해서 잡아먹는데.
그, 그래. 곰 퇴치 스프레이도 챙겼으니까 하나도 안 무서워.
<laughs> 떨지 말고 말해봐. 칠 위 북극곰. 북극의 대표 동물 북극곰. 귀여운 외모로 콜라를 좋아하고 나긋한 성격일 것 같지만 전혀 아니야.
왜? 광고나 만화에서 많이 나오잖아.
북극곰은 사냥감이 보이면 빠르게 달려가서 잽싸게 물어뜯어. 주식은 바다표범이고 일 톤이 넘는 바다코끼리도 사냥하는데 자기 몸집보다 큰 고래도 잡아먹는데 사냥할 수 있는 동물은 다 잡아먹는 거야.
와, 귀여워. 어?
사냥한 동물의 지방과 피를 떼어내는 행동인데 귀여워.
뭐?
육 위 아프리카 물소. 사냥꾼도 두려워하는 아프리카 물소. 아프리카 물소의 별명은 과부제조기 그리고 검은 사신이래.
오, 되게 무서운 별명이잖아.
매년 수백 명의 사람이 아프리카 물소에게 죽임을 당하고 사자와 표범 정도는 쉽게 물리치지.
소라길래 순한 줄 알았는데 이렇게 무시무시한지 몰랐어.
소라고 다 같은 소가 아니야. 오 위 기린.
기린이 오 위라고? 이렇게 착하게 생겼는데?
기린이 얼마나 사나운 동물인데. 얼핏 보면 만화에 나오는 귀여운 동물 같지만 막상 싸울 때는 맹수가 따로 없어. 동족끼리는 목을 휘두르며 치열하게 싸우고 다른 동물이 새끼라도 습격할 땐 앞발을 내리찍어서 묵사발을 만들지. 기린의 뒷발에 맞으면 골로 가는 건 순식간이야.
엄청 무서운 동물이었잖아.
화도 잘 내는 게 얼마나 성질이 사나운데. 사 위 가우어. 가우어는 인도 들소를 뜻해. 가우어는 인도에 사는 들소로 인도 코끼리와 인도 코뿔소 다음으로 센 동물이야.
음, 평범해 보이는데.
가우어는 탄탄한 근육질 몸을 자랑하고 늘 다섯 마리 이상으로 무리를 지어 다녀. 커다란 뿔과 튼튼한 근육이라면 표범이나 늑대도 거뜬히 이기겠지?
나도 가우어처럼 힘이 셌으면 좋겠다.
삼 위 하마. 순해 보이는 겉모습과 다르게 고약한 성질로 유명한 하마. 맹수들도 하마만 보면 피한다고 해. 하마는 동족 외에 어떤 동물이든 밟거나 들이받거나 씹어서 토막내지. 실제로 하마의 턱 힘은 무려 일 톤이고 두꺼운 지방과 두터운 가죽은 맹수의 송곳니로도 뚫을 수 없지. 아프리카에서 가장 사람을 많이 해치는 동물이 하마라고 하니 얼마나 흉폭한지 알겠지? 이 위 코뿔소. 초식동물이라고 온순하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야. 코뿔소는 시력이 안 좋지만 청각과 후각이 엄청 예민한 동물인데 위협을 느끼면 커다란 뿔로 들이미는 등 무시무시한 공격성을 보인대. 갑옷처럼 단단한 살가죽 덕분에 포식자들의 발톱과 이빨은 어림도 없지.
초코, 와서 만져봐. 진짜 단단해.
윌크, 그만해! 대망의 일 위는 아프리카 코끼리. 아프리카 코끼리는 느릿느릿한 움직임에 둔해 보이지만 달리기 시작하면 엄청 빨라. 다른 동물이 새끼를 공격하거나 위협적인 모습을 보이면 엄청난 힘으로 순식간에 상대를 제압하지. 육 톤의 거구의 몸을 가지고 들이받거나 코를 이용해서 싸운다고 해. 지금까지 소개했던 하마나 코뿔소도 절대 코끼리를 못 당해내고 호랑이나 사자도 아프리카 코끼리만 보면 전부 도망치기 바빠.
코끼리만 내 편으로 만들면 정글의 왕이 될 수 있겠어.
자, 지금까지 지상 최강의 동물 베스트 텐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세다고 생각하는 동물은 어떤 동물인가요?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주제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